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완결 액션 웹툰 탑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십 위 사냥개들.
악덕 사채업자 김명길에게 어머니를 잃은 김건우는 분노에 휩싸여 그를 폭행해 복역하게 됩니다. 이 년이 지난 뒤 출소한 그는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강인한 모습으로 돌아오며 김명길과 그 뒤에 숨은 거대한 범죄 세력에 맞서 복수를 시작합니다.
구 위 헬 오팔.
인간 말종들이 모인 수용섬 헤로팔에서 펼쳐지는 서바이벌 액션 스릴러로 주인공 서민은 섬을 탈출해 자유와 진실을 찾기 위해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 목숨을 건 치열한 싸움을 시작합니다.
팔 위 킬러 분식.
미국에서 악명을 떨쳤던 전설의 킬러추는 정체를 숨긴 채 서울에서 분식집을 운영하며 살아갑니다. 그가 죽였던 전 보스의 아들이자 현 조직의 후계자가 나타나면서 그의 일상은 금이 가기 시작하고 분식집은 전쟁터가 됩니다.
칠 위 지옥락.
사형 선고를 받은 전설의 닌자 가비마루는 무죄 방면을 조건으로 불사의 비약을 찾아 죽음의 섬 신생쿄로 향하게 됩니다. 하지만 극락이라 불리는 그곳은 괴물과 함정, 배신이 가득한 지옥이었습니다.
육 위 비질란테.
정의와 폭력의 경계에서 위태롭게 흔들리는 현대판 다크 히어로의 이야기로 주인공 지용은 어머니를 잃게 한 가해자가 솜방망이 처벌만 받고 풀려나자 법에 대한 환멸을 느낍니다. 그는 모범적인 경찰 대생이지만 밤에는 법망을 피해간 범죄자들을 응징하는 비질란테가 됩니다.
오 위 부활남.
죽으면 삼 일 만에 부활하는 주인공이 거대 조직과 맞서는 액션 복수극으로 독특한 설정과 전개로 인기를 끈 작품입니다. 죽음의 고통을 반복해서 겪으면서 주인공은 점점 더 큰 음모에 맞서게 됩니다.
사 위 헬퍼.
현실에서 사망한 후 저승에 도착한 주인공 장광남은 블랙티켓 백 장을 모으면 환생이 가능하다는 정보를 듣고 환생을 위해 블랙티켓을 모읍니다. 현실에 남은 그의 조직 킬베로스는 권력 싸움으로 요동칩니다. 저승과 현실 이야기가 교차되는 입체적 진행으로 독자들에게 몰입감을 줍니다.
삼 위 테러맨.
미래의 테러를 볼 수 있다는 독특한 설정을 바탕으로 한 작품으로 주인공 민정우는 사고 전 미래의 장면을 보는 능력을 통해 사건 사고, 테러를 막기 위해 노력합니다. 하지만 그의 행동은 곧 예고된 테러로 유인받게 되고 세상을 구하려던 영웅은 언론에 의해 범죄자가 됩니다.
이 위 신도림.
세상이 붕괴된 후 소수의 선택받은 사람들만이 지하 생존도시 신도림으로 들어갑니다. 주인공 천둥은 방사능에 의해 각성된 초능력자 키즈로 지상의 남아 범죄자들을 사냥하며 살아갑니다.
일 위 광장.
전설의 주먹 기주는 평범한 삶을 살던 중 동생의 죽음으로 다시 움직입니다. 두 조직의 갈등 속에서 기주는 동생 죽음의 배후를 추적하며 마지막 전쟁을 준비합니다. 도시를 지배하는 권력의 민낯과 범죄 세계의 무게를 동시에 그려낸 작품입니다. 오늘의 일 위는 광장이었습니다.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도 알려주세요.